9번 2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2가 된다. 이때 이 식을 만족하는 a 값들의 합은 그랬습니다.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2가 되려면 1.5 증간 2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해는 2분의 5보단 작으면 되죠. 2.5면 반올림해서 3인데요. 그거보다 작으면 되죠. 그러면 반올림하여 2가 되는 수의 범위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근의 공식으로 한번 x를 찾아보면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요. 1 플러스 4a가 되는데 음수가 이 범위에 못 들어가니까 그 한 근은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1 플러스 4a였다는 얘기죠. 이것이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2분의 5보다 작은 됩니다. 각 항에 2를 곱하고 1을 더하면 4 루트 1 플러스 4a 6 제곱하면 16 1 플러스 4a 36 4a 15 이상 35 미만 a는 4분의 15 이상 4분의 35 미만이 되겠죠. 그러면 4분의 15는 대략 3. 얼마 얼마가 되고 4분의 35는 8. 얼마 얼마 되겠죠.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 a는 4부터 가능하고 8까지 가능합니다. 4, 5, 6, 7, 8까지 가능하죠. 그럼 이거 더하면 12, 이거 더해도 12, 24에다가 6 더하니까 30이네요. 정답 3번입니다.